그 총재님께서 내놓으셨던 공약 중에 33 공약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그대로 계속 유지하시는 겁니까?
그대로 33공약이, 그 33공약은 내가 한 달이면 모든 장관에게 달달 외우게 해가지고 각 부처별로 자기가 해야 될 거, 그 공약에 어떤 식으로 이행할 거라는 거 딱 받아가지고 해버리면 나는 거기 있을 필요도 없어요. 확인만 하는 거죠. 딱 한 번 하면 한두 달 만에 다 바뀌어, 우리나라는. 그리고 경기가 확 살아나요.
네.
그러면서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는 거죠.
근데 거기서 재원 마련에 대한 부분은 좀 언급이 되어 있지 않던데 재원 마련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?
재원 마련은 너무나 쉬운 거라서 제일 많이 언급한 게 재원 마련입니다.
네.
내가 재원 마련에 대해서 언급한 게 제일 많아요. 그게 뭐냐 하면은 국회의원 100명으로 줄여. 보좌관 3,000명이에요. 한 사람당 9명씩. 300명이니까.
네.
그 3,000명을 다 없애. 그리고 국회의원은 국가 예산을 하나도 안 가져가. 후원금만 받아가 유지하게. 대통령 월급만 가지고 받지만 국회의원은 왜 월급도 받고 후원금도 받아?
네.
그건 이제 안 되니까 후원금만 가지고 하게. 국민 세금은 전부 국가 예산의 70%를 국민에게 돌려줘. 배당금으로. 내 정책이 틀린 게 아닙니다. 이거 할 수가 있어요. 예, 각종 위원회, 쓸데없는 연구비. 아니, 출산수당을 한 사람 방, 우리가 지금 30만 명을 낳거든, 1년에. 그럼 한 사람당 1억씩 주면 30조예요. 그런데 1년에 지금 출산 장려를 위해서 30조 예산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네.
그거 어떻게 쓰는지 압니까? 출산 연구비로 다 나가요. 그거 뭡니까, 그거? 보조해 주는 거 조금 보조해 주고. 그냥 그런 예산은 줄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직접
현재 그러면 국가에서 운용되는 예산의 일부를 빼서 복지 예산으로 더 활용을 하겠다는 말씀이신 거죠?
국민들에게 주는 거죠. 그 국민들에게 주는 건 복지 예산이 아닙니다.
네.
그것이 경제를 살리는 비용이에요. 국민들에게 국민배당금을 주면은 국민들이 그 돈을 쓰면서 생활이 윤택해지면서 소비가 일어나. 지금은 소비 안 일어납니다.
네.
나라 이대로 가면 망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